자, 그럼 지금부터 행복한 예술단 특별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오늘 사실은 여러 내비분께서 좀 참석을 하셔갖고 축사를 좀 해주시겠다고 그랬는데 요새 또 뭐 4, 5월 달이 원체 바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오늘 잘 못 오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오늘 특별하게 우리 또 행복한 예술단을 위해서 지원을 좀 해주고 현재 성악가로 활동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 축사 한마디 듣겠습니다. 우리 신금주 선생님을 자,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수 좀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금방 그 단장님으로부터 소개를 받은 바리톤 성악가 신금주입니다. 저는 주신연예 기획사를 하고 있고요. 이 행복한 예술단하고 인연이 이렇게 되어가지고 같이 행사도 지금 도모하고 같이 또 공연도 이제 이렇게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이렇게 특별한 자리에 행복한 예술단의 특별한 행사를 축하드립니다. 저도 자축하러 나온 입장으로서 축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무쪼록 이렇게 즐거운 자리 하시고 또 뜻깊은 자리 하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좋은 하루 이렇게 좀 가져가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